10월 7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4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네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아멘. 욥이 두 번에 걸쳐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한 번은 자기의 재물과 종과 자녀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욥이 그 몸이 이 다리부터 머리까지 온 종기 악창이 나서 아주 고통스러워하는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 가운데 생애 동반자인 아내는 당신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전하고 정직한 것이 대가가 뭐가 있느냐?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부인하고 배반하고 떠나라 라고 하면서 본인이 떠나버렸습니다. 그 가운데 욥의 세 친구가 욥을 찾아왔습니다. 욥을 찾아왔는데 욥이 당하고 있는 육체적인 고통, 심적이고 정신적이고 신앙적으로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그들이 보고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의 친구 중에 데만 사람, 에돔인인데 엘리바스가 말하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이 엘리바스가 그 친구들 세 사람 중에는 제일 연장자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가 이제 욥을 향하여서 말을 하는 겁니다.
욥, 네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온전하게 인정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데 누군가가 너에게 말을 하면 네가 참고 들을 수 있겠느냐? 아니, 들어라 라고 욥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당하는 상황을 보면서 그가 친구로서 또 엘리바스도 이 요단 동편 지역, 이 데만 지역에 아마 한 부족을 인도하는 그런 부족장이었다고 여겨집니다. 학식도 있고 또 사람들을 인솔하는 경험 리더십도 있고 또 그들을 거느릴 만한 재산과 사람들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또 그 자체도, 엘리바스 자체도 그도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가 말을 꺼내지요. 욥, 네가 여러 사람들을 잘 훈계하고 지친 사람들을 오히려 격려해서 강하게 하고 도와줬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에 넘어진 사람들을 네가 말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었다. 힘이 약한 자, 일어설 수 없는 자들을 강하게 해줬던 너였다라는 거죠. 신앙적으로 또 격려하고 위로하고 도와주었던 그런 욥의 좋은 경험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좋은 경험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지요. 그런데 이제 네가 지치고 네가 재산과 자녀와 자식과 내 몸을 그렇게 상하게 되면서 네가 이제 힘들어하는구나. 네가 하나님 앞에 놀라고 실망하는구나 라고 하는 말을 엘리바스가 합니다. 아마 엘리바스는 이 자기의 친구였던 욥에게 참고 참아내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때가 됐다. 이제 내가 말해도 되겠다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하는 말을 보면 욥을 칭찬하는 것 같지만 결단코 칭찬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욥을 위로한다고 하는 것 같지만 그의 위로는 진정 욥에게 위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말을 보면 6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네 경외함이 너의 자랑 아니냐. 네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네가 온전하는 길이 아니냐. 네가 그렇게 살아왔다.
그런데 사람들을 세워주고 강하게 하고 도와줬던 너도 너 자신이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 고통을 당하니까 내가 자랑하고 내세웠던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 안에서 온전하고 정직했던 것이 뭐가 도움이 되느냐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간략하게 표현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앙으로 살고 그것에 네가 자부심을 가졌던 너도 별 수 없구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욥을 향하여서 말을 하긴 했는데 위로의 말이라고 했는데 위로가 되기보다 그 말 가운데 너도 별 수 없구나라고 하는 그 느낌을 욥으로서밖에 욥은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오늘 이 엘리바스를 보면서요, 자기가 자기 친구인 욥을 위로하고 말한다고 한 것이 별로 위로와 격려가 되지 않았고, 사실은 엘리바스는요, 그가 말해야 할 수 있는 때가 됐고 충분히 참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욥을 사탄에게 그렇게 시험을 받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그분이 가만히 계세요. 그런데 엘리바스가 나서서 먼저 하나님보다 말하는 겁니다. 시험을 허락하시고 욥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이 신뢰하고 자랑스러워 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아무 말 안 하시는데 엘리바스가 말하고 나섰다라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나 주변의 어떤 사람들, 또 형제자매나 누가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우리는 종종 엘리바스와 같은 자세를 취하곤 한다라는 겁니다. 야, 충분히 기다렸다. 내가 이제 말해도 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서 나서서 내가 위로의 말, 격려의 말을 한다고 하는데 그 말이 진정 위로가 되지도 않고 격려가 되지도 않고 오히려 칭찬하는 것 같지만 칭찬도 아닌, 너도 별 수 없구나라고 하면서 자기가 지금 욥처럼 자식도 잃어버리고 재산도 잃어버리고 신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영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는 욥보다 낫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7절에 보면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봐라 욥아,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가 있느냐? 정직한 자가 하나님 앞에서 끊어지는 것이 어디 있느냐? 즉 바꾸어 말한다면 내가 지금 이렇게 자녀들과 재물과 종들을 잃어버리고 네가 이렇게 고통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같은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이 엘리바스는요, 이 욥기에 나오는 그의 신앙의 모습을 보면 경험주의자입니다. 항상 경험이 더 먼저 근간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하심과 하나님의 가르쳐 주심을 앞세우기보다 그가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욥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면요, 전통적으로 그 사회와 문화 가운데 뭔가 원인이 있어야 그 원인 때문에 결과가 있다. 인과응보식의 신앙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도 경험적으로 전통 사회와 그 사람들 간의 전통으로 내려오는 것을 따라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욥기 1장에서 3장까지 나오는 내용을 보면 욥이 뭔가 특별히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잘못해서 자식들과 재물과 그가 그 악창에 고통스럽게 아파하는 일을 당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욥을 정말 자랑스러워하시고, 사단 네가 아무리 참소해도 나의 종 요셉은 나를 너의 그 시험과 너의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 나를 온전히 경외하고 정직하게 믿음으로 살아낼 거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욥에게 이런 사단의 시험을 허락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엘리바스가 생각한 거하고는 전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근데 엘리바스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기다리지 못하고 욥에게 얘기를 합니다. 또 엘리바스가 행하는 모습을 보면 8절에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깔고 뿌리면 악이 나고 독을 뿌리면 거기서 독이 나오는 거다. 참 이 말을 들을 때에 욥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나도 지금 왜 이렇게 자식과 재물을 잃고 나 자신도 고통스러운 가운데 정말 힘들어하고 있고, 생애 동반자 아내도 떠나간 이 가운데 그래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내가 이 땅에 올 때 빈몸으로 와서 빈몸으로 가야 하고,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면 걷어가는 것도 하나님이 주권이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지금 있는 가운데 이해가 안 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욥에게 네가 죄 지었으니까 망하는 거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니까 끊어져 가고 있는 것이고, 네가 뿌린 것이 악과 독을 뿌렸기 때문에 그에 대한 열매, 결과를 받고 네가 하나님 앞에 징계와 심판을 받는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같은 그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형제 자매를 위로하고 격려해야 할 그런 책임이 있어요. 그런 의무가 있어요. 근데 그때 참 조심해서 해야 돼요. 내가 이 하는 말이 이 엘리바스처럼 욥의 그 아픔과 그 슬픔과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내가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사실은 엘리바스 자신도 그걸 모르고 있어요. 그의 경험과 인과응보식으로 결과만 가지고 그 원인을 거꾸로 찾아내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경험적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이 체험과 경험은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체험과 경험과 보여진 것으로 전통적으로 이렇게 이어져 온 것으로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건, 어떤 사람의 아픔과 슬픔과 고통에 대해서 답을 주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위로를 주기보다 오히려 고통 가운데 더 힘들게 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엘리바스는 9절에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는 것이다. 그 예를 사자로 들었어요. 아무리 강한 사자, 또 젊은 사자, 또 함께 가족으로 이렇게 군집 모여다니는 이 강한 사자들의 새끼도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징계하면 징계를 받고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견디어낼 자가 없다. 근데 그게 누구라는 겁니까? 그게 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심판을 드러낸 것은 맞는데 그 사람이 욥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화가 나시고 분노하시고 그래서 욥이 지금 이렇게 자녀들과 재물과 이 자신의 몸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참 우리가 오늘 엘리바스를 보면서 참 조심해야 될 것이, 내가 경험하고 내가 체험하고 내가 이 땅에서 살면서 보고 경험한 것으로 어떤 사건이나 어떤 형제나 자매가 처한 그 상황을 해석하는 것은 참으로 위험한 해석이라는. 실제로 다 아는 것 같았지만 엘리바스도 몰랐다. 하나님이 욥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정직하게 경외함으로 신앙으로 사는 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하나님이 욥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계신데, 욥을 죄를 지은 자, 악을 행한 자, 정직하지 못한 자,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는 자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잘못했으니까, 잘못 심었으니까 네가 징계와 심판을 이같이 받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물론 욥이 이 엘리바스의 말에 대해서 대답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요, 타인의 힘들고 아픈 고통스러운 상황을 볼 때에 내가 경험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신앙의 핵심으로 그것을 해석하고 정답을 주려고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 그 시험을 허락하실 그 욥에 대해서 정말 뜻하게 사랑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시는 하나님이 아직도 말하고 계시지 않은데 내가 감히 먼저 나서서 그 시험을 허락한 하나님보다 앞서서 말하고 위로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교만함이고 하나님 자리에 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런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형제나 자매들을 볼 때에 말하려고 하기보다, 그에게 말하려고 보다 하나님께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 자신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도록 우리가 믿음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타인의 아픔과 고통 가운데 너무 쉽게 말하고 또 너무 쉽게 나의 경험으로 그것을 해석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저희들에게도 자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아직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먼저 말하려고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고 위로한다고 하는 말이 형제 자매를 더 아프게 하고 고통 가운데 있게 하는 실수들을 범했던 것을 주 앞에 회개합니다. 오늘 엘리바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가는 교만함과 어리석음을 행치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흥왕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과 성령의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